자. 지겨운 문제가 나 나갑니다. 미안하다 오빠 이긴다. 한 외국인이 응? 노래를 따라 부를 겁니다. 오, 아, 아, 재밌다. 예. 화면을 보고 과연 어떤 노래인지 아, 맞춰 주세요. 재미나 찾아 이거 하수 있기가. 아, 이거 외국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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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수와, 아니, 가수와 아니, 노래 제목 다 맞춰 줘요. 아. 먼저 첫 번째 구간 먼저 보여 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아, 정답 뭔지? 두루+ 두루+ 두루 미니 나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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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집에 맨날 홀로 있어 지아버지는 곧! 자이언티 양화대교 아, 맞아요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잠깐만 아, 정맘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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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, 잠깐만요 이게 뭐야 이게 날살겠어 이게 뭐야 아 잠깐 잠시만 청답입니다청답입니다청답입니다 장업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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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답입니다. <laughs> 진짜 웃긴다. 목숨을 달려줘요. 아버, 미안해. <laughs> 난리다 난리야. <laughs> 아, 언니, 언니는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아이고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예요. 아, <laughs> 모를 수 없잖아요. 어, 야, 이거 말이죠. 일단 정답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예? 다음 어, 화면이거든요. 어, 이걸 어떻게 맞추는 거야? s 부터 내가 물어 있었지 지는 즉시 이냐고주보면 한생 감염되아네 이겁니다. 아, 예, 예. 자, 오늘부터 K사운드 제일 좋아하는 문제 아, 역시 양재 아, 잘해. 아니, 맨날 강남 간다고 한남대기만 건너니까 양아대 모르는 거 <목소리> 자, 기만 아. 여기까지입니다. 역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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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